새해 첫 주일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걸어가시는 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체험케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또 하나님의 자녀들이 걸어가는 귀한 믿음의 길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러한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새벽에 새벽 또 새벽까지 새해맞이 예배를 드렸는데요. 시편 1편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믿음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을 때 새로운 마음으로 또 예배 가운데 새해를 맞는 것은 그 새해가 우리에게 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더 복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이전에 살아왔던 시간보다 이 새로운 해를 통해서 우리가 더 거룩하게 변화되고 또 성숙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기대가 있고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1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했죠. 믿음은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우리 앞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바로 믿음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이다 하는 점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의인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 아니면 악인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의인의 길이란 모세의 관점으로 보면 신명기적 관점인데요. 모세의 언어로 바꾸면 복의 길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의로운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은 복된 길이고, 그 복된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반대의 길, 악인의 길은 복의 길이 아니라 저주의 길이라고 신명기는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이스라엘을 새롭게 했던 예레미야라는 선지자는 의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복 중에 가장 큰 것이 생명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의의 길은 복의 길이고 이 복의 길은 생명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의 반대가 되는 것은 사망의 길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에 속한 여러분들이 이 한 해 동안 인생의 갈림길에서 의의 길, 또 복의 길, 생명의 길을 선택하시고 여러분이 선택한 그 결정을 따라서 믿음으로 아주 견고하게 굳게 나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나아가 여러분들이 인생의 갈림길에서 고민하는 사람들, 또 인생의 갈림길에서 멈추어 선 이들, 인생의 갈림길에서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하는데 선택하지 못하는 이들에게 선택을 도울 수 있는, 선택을 촉구할 수 있는 갈림길의 이정표와 같은 역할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이 쓰임받는 인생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갈림길의 이정표들을 통하여서 미래의 무엇인가를 변화시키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두시면 좋겠습니다. 지난주는 성탄주일이었고 2022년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송년주일이었습니다.
성탄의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모두가 각각 그 반응이 달랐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의 경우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고 누가복음은 전합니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들은 목자들이 그 천사의 말을 전해줄 때 그 말을 들으면서 마음에 새기었고 그 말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었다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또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갈림길의 이정표와 같은 미래를 변화시키는 사람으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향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향한 우리의 자세가 달라야 합니다. 우리가 세 가지 자세에 다른 것을 봤는데요. 첫 번째로 사람들은 목자의 말을 듣고 이 말을 기이하게 여겼다, 즉 이상하게 여겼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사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좀 신비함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고 혹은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무엇을 사실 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믿음의 눈이 열려야 가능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비하게 생각하지만 그 신비한 것을 나의 삶으로 받아들이는 데는 주저하거나 어려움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목자들의 경우에는 이 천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했는가가 누가복음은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합니다. 목자들은 떠나갔습니다. 갔습니다. 가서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찾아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기의 부모들과 모인 사람들에게 천사들의 말을 전했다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신기한 경험들을 통해서 체험하고 경험하고 보고 만지면서 그것들을 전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마리아가 한 것처럼 마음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새겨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에 새긴다는 것은 돌에다가 글자를 파는 것, 즉 비석을 만드는 것처럼 파는 것과 같은 동사를 사용합니다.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담아두는 것입니다. 간직하는 것이고 이것은 꽉 붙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신비함들을 마음에 둘 때, 또 마음에 새길 때, 그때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 무엇과 이렇게 가깝게 붙어 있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골로새서의 말씀처럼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서는 것은 하나님과 가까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가까이 붙어 있는 것이고 교회 공동체와 가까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이 새해 여러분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실 때 아주 친밀하게 하나님과 또 교회 공동체와 예수 그리스도와 여러분이 친밀하게 붙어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리아는 마음에 새긴 다음에 생각했다고 표현하죠. 여기 생각하는 것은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는 것이고, 이것은 마치 우리가 국물을 우려내듯이 깊은 국물을 우려내듯이 뜻을 우려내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마리아는 마음에 새기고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을 예비했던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또 그 일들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질문할 것은 그럼 왜 마리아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는가, 또 그 교훈의 뜻을 깊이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가 하는 점입니다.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첫째로 인간은 자기 명철을 의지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무엇인가 의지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의지한다는 것은 단어가 갖고 있는 뜻을 직역해서 보면 무엇에 이렇게 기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걷다가 좀 힘들고 어려우면 큰 나무가 있으면 나무에다 이렇게 등을 기대고 서 있으면 조금 쉴 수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는 아주 튼튼하게 쌓은 성과 같은 벽이 있다면 벽에 기대어 설 수 있습니다. 즉 무엇을 의지한다는 것은 기대어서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친구에게 기대어 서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인간은 자기의 명철에 기대어 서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우리가 볼 때 아주 똑똑하든지 아니면 평범한 사람이든지 자기 명철에 기대어서 모든 것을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천사들이 전했지만 그것들을 자기가 이해하거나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주 기이하고 신기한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들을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명철은 지혜로 번역할 때도 있고 지식으로 번역할 때도 있고 총명함, 똑똑함으로 번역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질문해야 될 근본적인 질문은 내가 지금 무엇에 기대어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에 기대어 서 있습니까? 나의 건강함입니까? 아니면 나의 아주 지혜로움입니까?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무엇입니까? 사람은 무엇인가에는 기대어 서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에겐가는 기대어 서 있어야 그 인생이 흔들리지 않고 그 인생이 아주 안전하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명철에 의지하는 인생은 넘어지기 쉽다고 지적합니다. 잠언도 전도서도 시편도 성경의 지혜를 모아놓은 책에서 어떤 사람이든 자신의 명철에 의지하는 인생은 넘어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기대어 설 때 흔들리지 않는, 저희 교회가 콘크리트로 토대를 잡고 지금 벽돌이 아니라 돌들을 다 붙여놨는데요. 여러분이 돌에 기대어 서면 돌은 일정 정도 견디는 힘이 있기 때문에 쉽게 넘어지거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즌 장식을 위해서 뒤에 천으로 돌을 막아놨는데요. 이 천에 기대어 서면 천은 흔들립니다. 제가 좀 피곤해서 천에 기대어 섰다면 저는 넘어지기 쉬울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분명하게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무엇에 기대어 서 있는지를 확인해 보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잠언은 우리 인생이 무엇을 향해서 기대어 섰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도록 알려줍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언 3장 5절과 6절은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를 신뢰하라, 여호와를 믿어라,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기대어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새해가 하나님에 기대어 서 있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왜 하나님에 기대어 서 있어야 합니까? 3장 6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에게 기대어 서 있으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길을 걸어갈 때, 어떤 길을 걸어갈 때 누군가 우리의 길을 지도하고 안내하고 이끌어주고 인도하는 것은 그 길을 쉽게 걸어가는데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공동번역은 이 부분을 번역할 때 무슨 일을 하든지 야훼 하나님께 여쭈어 보라, 이렇게 번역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에게 그것을 질문하고 혹은 상의하고 대화해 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하면 자기가 행하는 일이나 자기의 인생에 코치를 잘 둬야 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이것을 코칭 그룹이라는 용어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내 마음이 고통스러울 때 여러분보다 훨씬 더 경험이 많고 또 마음의 평정을 잘 유지하고 더 인격적이고 신앙이 깊은 분에게 여러분들이 상의해야 합니다. 제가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어떻게 이겨내면 좋을까요? 여러분의 건강에 힘을 잃었을 때 건강의 전문가에게 상의해야 합니다. 이럴 때는 제가 어떻게 제 생활을 조절할까요? 음식을 어떻게 할까요? 운동은 어떻게 할까요?
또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할 때 그것이 교육의 분야이든 금융의 분야이든 아니면 제조업의 분야이든 그 일을 더 오래 하고 지혜로운 사람에게 여러분의 일들을 물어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그 길을 지도해 주시고 안내해 주신다고 지금 잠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언 3장 5절과 6절은 우리에게 첫째로 무엇에 기대어 있는가? 하나님에 기대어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새 믿음의 길에서 우리로 아름답고 귀하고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십니다. 두 번째는 누가 그 길을 지도하는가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지도하는 것은 여러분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언이 권하는 3단계를 보면 첫 번째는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두 번째는 범사에 그를 의지하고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지도해 주시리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도한다는 것은 곧게 한다는 뜻입니다. 곧게 한다는 것은 반듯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르게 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맞이 예배 오늘 새벽에 함께 나눈 것처럼 의인은 하나님께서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바르게 하는 것은 좌나 우로 치우치지 않는 것입니다. 좌나 우로 기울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평탄한 것, 균형이 잡힌 것을 의미하고, 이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형통한 길, 열매가 맺히는 길, 잎사귀가 아주 푸르게 무성한 나무를 이루는 것처럼 번영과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길을 걸어간다고 아주 분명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시는 삶이 중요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한 소년이 있었는데요. 이 소년은 13살에 자기가 마음에 그리던 중학교를 시험 봐서 갈 때의 이야기인데, 아주 서울에 있는 좋은 중학교에 합격을 했습니다. 이제 그 서울에 가서 좋은 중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또 직업을 가지려고 인생의 꿈을 꾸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의 인생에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즉 인생의 문이 닫혀졌습니다. 아버지의 하시는 일에 어려움을 겪고 아버지는 가정을 떠나가고 어머니가 그 가정을 이제 부양해야 됐고 또 6명의 동생이 그에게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누구에게 기대어 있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길을 걷다가 닫혀진 문 앞에 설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걸어가면서 무엇에 기대는 것이 중요한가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인생의 길을 걷다가 닫혀진 문 앞에 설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 그 닫혀진 문을 열어줄 수 있나요? 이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13살의 이 소년은 중학생 때부터 다른 집에 가서 입주해서, 즉 그 집에서 먹고 또 자는 것, 숙식을 해결하는, 하숙집처럼 숙식을 해결하면서 그 집의 아이의 가정교사로 일해서 중학교를 다녀야 했습니다. 고등학교도 그렇게 힘들게 다니고 그것으로 자기가 학교 다닐 수 있는 생활비를 벌고 또 가정에 보내서 동생들을 부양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중학교, 고등학교를 보냈는데 그만 대학 입시를 본 다음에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이럴 때 큰 좌절이 있죠. 큰 절망이 있죠. 지금 이제 대학 입시의 결과들이 막 나오는 때인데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또 우리 주변에서 뭐 열심히 공부를 했든 안 했든 최선을 다했든 그렇지 않든 좌절과 실망을 맛본 18, 19 청년들을 여러분 잘 대하셔야 합니다. 대개 우리가 꾸중하기 쉽고 또 열심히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기 쉬운데요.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누군가의 마음 가운데 기대와 소망과 또 회복을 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축복하는 통로로 쓰임받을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는 사람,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좌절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생명의 힘을 주는 사람, 다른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사람, 다른 사람에게 한 번 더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제 청년이 돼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 청년은 좌절하고 싶은 또 좌절이 되는 그런 마음이 병을 가져옵니다. 특별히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그에게 병을 갖고 왔고 그 마음의 병은 육체의 병으로 이어졌습니다. 너무 힘들고 아파하니까 친구들이 그를 이끌어서 한 모임에 소개했는데 영어로 하는 성경 공부 모임이었습니다. 그가 믿음이 없고 불교 가정에서 자라났지만 그러나 영어 성경 공부 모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가에 대해서 배우기 시작했고 십자가의 의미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한 청년 모임에서, 그 모임에서 미국에서 온 그리스도인의 간증을 듣게 되었는데 국제 CBMC라고 하는 비즈니스맨들의 모임의 회장인 왈도 예거라는 분이 와서 자기 믿음을 간증했습니다. 그는 아주 간단하게 도전했는데 그 도전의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부름을 받았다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하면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깐 있다가 없어질 무엇을 위해 살지 말고 영원한 것을 위해 살라는 도전이었습니다. 이 도전이 청년의 마음 가운데 새겨졌습니다. 마리아가 목자들의 말을 마음에 새기어 깊이 생각한 것처럼 영원한 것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이 자꾸 생각이 나고 그 말씀이 이 사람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머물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내일 새벽부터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새벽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이 새벽 기도회는 우리가 새해맞이 예배를 통해 또 오늘 첫 주일 예배를 통해 새해를 바라보는 우리의 일정한 눈, 관점, perspective가 생기게 되는데 그것들을 구체화하기 위한 그러한 시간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좌절한 이 청년의 마음 가운데 영원한 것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도전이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 생각이 이 청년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의 미래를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이 청년은 왈도 예거의 도움으로 또 여러 그리스도인의 도움으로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대학이 실패했지만 미국에 있는 대학으로 직접 유학을 가게 됐고 공부에 목말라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학업에 열중해서 자기 인생을 계획하고 설계해 나갔습니다. 그 학교는 기독교 대학이었는데 이제 매주 채플 시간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모여서 보는 예배 시간에 그때 채플에서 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되었는데 그 설교의 주제가 영원한 것을 위해 살라라는 주제였습니다. 설교의 내용은 세상의 모든 것은 지나가지만 우리의 외모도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직업도 우리의 가족도 우리의 사랑도 지나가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도 잠깐이고 건강도 잠깐이고 소유도 잠깐이지만 영원한 것이 있다고 성경은 증언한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성경은 사람의 영혼이 영원하다고, 즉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다고 증언합니다. 두 번째, 꽃은 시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있다고 증언합니다. 세 번째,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역사하시는, 이끌어 나가시는, 경영하시는 하나님이 영원하시다고 도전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혼이 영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고 하나님이 영원하다는 도전이 그의 가슴속에 큰 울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때 그는 그 자리에서 결심했다고 합니다. 무엇이라고 결심했는가 하면 영원하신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불멸하는 인간의 영혼을 섬기는 일을 해야 하겠다 하는 결심을 그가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믿음 가운데 섰을 때, 또 우리가 이제 매주 모여서 함께 이렇게 예배할 때, 또 아이들이 예배 시간에 아이들의 예배와 훈련 시간에 또 예배할 때, 또 겨울 캠프를 할 때, 이전에는 어떤 삶이었든지 지금 영적인 도전 앞에 설 때 우리가 결심하고 마음에 새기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도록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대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2023년 새해 가운데 여러분이 교회에 나오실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또 어떤 훈련 과정에 있을 때마다, 사역할 때마다 이런 순간들이 여러 번 여러분을 찾아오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을 찾아와서 영원한 것을 위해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이 한 청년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그런 순간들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 순간을 붙잡으셔야 합니다. 그 순간을 붙잡고 여러분의 삶이 인생의 갈림길에서 한 길을 선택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길을 선택할 때 그때 여러분의 인생이 변화되고 여러분이 걸어가는 미래가 변화되고 이 땅의 미래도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불멸하는 인간의 영혼을 섬기는 일을 위해서 목회자가 되기로 결단하고 설교자가 되기로 결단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오셨었고 또 여러 가지 사역도 저희들이 함께 참여하는데 지구촌 교회를 개척하고 목회하다가 은퇴하신 이동원 목사님의 소년 시절과 또 청년 시절의 자신의 경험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새해 우리가 걸어갈 때 우리 인생 가운데 닫혀진 문 앞에 설 때가 있을 것입니다. 누가 우리의 닫혀진 문을 열어줄 수 있는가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돌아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을, 그 사람이 이런 닫혀진 문 앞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문을 열어주십니다. 누가 닫혀진 문을 열어줄 수 있는가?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새해 길을 걸어가시다가 여러분이 걸어가는 여러분의 인생의 길에서 또 직업이나 어떤 일하는 곳에서 또 여러분의 가정에서 어떤 사역에서 닫혀진 문이 반드시 여러분을 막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그 닫혀진 문은 하나님께서 열어준다는 분명한 믿음과 경험과 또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신 인생이 가장 복 있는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을 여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에 기대어 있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그 닫힌 문을 열어주시도록 간절하게 구하는 마음으로 올 한 해를 살아가시고 올 한 해 동안에 하나님께서 닫힌 문을 열어주시는 믿음의 체험을 또 믿음의 경험을 여러 번 여러분들이 경험하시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주보에 보시면 제가 마무리할 때, 말씀을 마무리할 때 두 가지로 좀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결단의 질문입니다.
나의 인생은 무엇에 기대어 서 있습니까? 여러분 주보 옆에다가 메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의 인생은 무엇에 기대어 있는가? 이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혹 지금 기대어 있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에 기대기에는 연약하고 사라질 것이고 영원하지 않은 것이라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께 기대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 시간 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하나님께 기대어 있을 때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에 기대어서 있는가 하는 점을 답을 다시고 또 결단의 기도를 함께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새해 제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혹 우리가 걸어가는 길 가운데 나의 인생 가운데 닫혀진 문이 있다면 이 닫혀진 문을 하나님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여러분 개인의 결단의 기도를 적으시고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 새해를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